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드리는 게 좀 부끄러웠는데 오늘도 사실 지금도 굉장히 부끄러워요. 제가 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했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 어 막 방송에서 보여드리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편안한 <laughs> 모습으로 어 이렇게 뭐 보여드리는 게 사실 좀 부끄러워, 워낙 부끄러움도 많은 성격이라 부끄러운데 낯도 가리고. 근데 오늘 그래도 어 우리 인스피릿 친구들 어 태어난 지 십 주년이고 의미 있는 날이고 또 어, 공연을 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시지만 요즘에 공연을 또 보러 못 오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, 방송을 사실 그냥 켜버렸습니다. 네.